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지 벌써 십 년이나 된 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별들을 보여주면서 내 자손이 이 하늘의 별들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셔서 아브라함이 더 큰 믿음으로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에게는 아직 그 아브라함에게 직접 주신 그 약속을 직접 듣지 않아서인지 그 아내 사래는 좀 마음이 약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 중간에 아브라함이 이제 기근이 들어서 저 애굽 땅으로 내려왔던 그런 때도 있었고, 이런저런 여러 겪으면서 그곳에서 또 조카 롯이 사로잡혀 갔다가 그를 붙잡, 그 다시 구해오는 일도 있었고, 그런 일들이 있으면서 아마 사래의 마음 가운데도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애굽에 내려가서 애굽에 내려가서 아브라함이 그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을 때는 아브라함이 보다 주도적이었습니다. 아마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 땅으로 오자고 한 것도 또 애굽으로 내려가자고 한 것도 아브라함이 다 주인으로서 또 아브라함이 그 전체의 족장으로서 그 일들을 결정하고 이끌어 갔습니다. 사래는 그 모든 것에 있어서 아브라함에게 순종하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약속이 십 년이 지나고 이제 자신들의 나이가 들어가고 자신의 남편 아브라함도 나이가 들어가는 걸 보면서 사래의 마음이 아마 좀 약해졌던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자손이 없는데 어떻게 할까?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시긴 했는데 우리에게 자손이 없으니 하나님이 당신으로 말미암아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내가 내 여종을 들여보내리라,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 거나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내의 말을 들으니라. 원래 아브라함이 이 일을 받아들이지 않고 안 된다 했어야 하는데 아브라함도 아마 오랜 기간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오랜 기간 그 아내의 낙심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브라함의 마음도 약해졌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구도는 처음에 그 하와가 아담에게 선악과를 권하고 또 아담이 그 선악과를 먹은 것과 유사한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권하고 아브라함은 그거를 받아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마음이 약해져서, 여러분 십 년이 지나면 아마 우리 모두도 이보다 더 약해졌으면 더 약해졌지 더 강하게 믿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한편으로는 아브라함의 마음도 한편으로는 사래의 마음도 이해가 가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사라가 이처럼 자신의 여종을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드린 것은 고대 근동 아시아의 그런 어떤 문화 속에서는 그렇게 특별한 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의 역사의 문화적인 증거들, 함무라비 법전이나 또 저쪽에 고대 메소포타미아에서 나온 누지 서판, 또 아시리아의 그런 어떤 고대 자료들을 보면 그 아내가 자녀를 낳지 못할 때 그 아내의 여종을 들여서 그 대를 잇게 하는 것, 이런 것은 늘 있었던 일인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도 또 어, 여러 곳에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일곱 가지 정도에서 나오는데 그 중에 한 네 명은 왕들, 이제 다윗 왕이나 솔로몬이나 르호보암 왕들에 대한 것부터 시작해서 또 기드온에 대한 얘기도 있고 그런 첩을 들인 내용들이 성경에 나오기는 합니다. 아마 고대 근동 아시아에서는 자신이 자녀를 낳지 못할 때 그 첩을 들여서 그 자녀를 낳게 하는 것은 이상한 문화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에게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아브라함과 그 사래에게는 이것은 적절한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하갈 카드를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갈을 선택한 아브라함의 선택을 우리가 참 옳지 않다 지금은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도 현실 속에서 사실은 아브라함처럼 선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이것을 해결해야 되는데 정직하게 하려고 하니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된 방법을 써서 해결하려고 하고, 또 이것을 하고 싶은데 정직하게는 못하니까 또 다른 방법을, 이 프로그램을 꼭 쓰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불법 복제해서 프로그램을, 또 이 영화는 꼭 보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불법 복제해서 그 영화를 보거나 하는 경우들이 사람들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만연하여서 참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관행이다, 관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녀를 좋은 학교에 보내기 위해서 거짓으로 전입신고를 하고 그 학교에 보내고, 때로는 다른 곳으로 이사 갔으면서도 자녀를 그 좋은 학교에 남겨놓기 위해서 자녀만 그 이 전출신고를 안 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우리 시대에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된 프로그램으로 좋은 것을 만들어낸다고 해서 그것이 좋은 내용이 될 수 있을까요? 거짓으로 그 자녀를 그곳에 남겨두고 좋은 학교에 보낸다고 해서 그 자녀가 정말 잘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틀림없이 거짓인 것을 알면서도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해도 괜찮다. 아마 아브라함도 생각했을 거예요. 이 주변 사람들의 나라들의 다 그런 문화들도 그렇게 하니까 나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는 하지만 아내 사래도 저렇게 힘들어하고 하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마 그렇게 자신을 합리화하면서 정당화하면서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무리 합리화해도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분명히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야 되는데, 내가 내 욕심으로 내 마음으로 이것을 빨리 받아들이려고 내 방법을 쓰는 것, 그것이 하갈 카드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갈 카드 쓰지 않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갈 카드를 쓰면은 당장은 하갈이 임신했을 때, 야, 드디어 나에게도 아들이 생기는구나 생각했지만 그 이후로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에게 고통을 받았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 이스마엘의 후손에 의해서, 이스마엘의 후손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고통받고 침략받고 괴롭힘을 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가 하갈 카드를 쓰는 것은 당장 나에게 유익해 보이지만 결코 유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은 선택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옳지 않은 것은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길, 하나님의 우리에게 명하신 그것을 따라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앞부분은 사래가 주인공이고 뒷부분은 하갈이 주인공입니다. 앞부분의 사래가 주인공일 때는 사라는 주대적, 주도적으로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그 하갈을 권하여서 결국은 그 하갈이 하갈이 임신하도록 했는데 그 후로 이 사래가 이 어떤 상처를 받은 겁니다. 그가 본래는 여주인의 강함을 갖고 있었습니다. 나는 여주인이다 하는 그런 어떤 입장에서 하갈 아브라함에게 가, 이렇게 명할 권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갈이 자녀를 임신하자마자 전세가 역전된 겁니다. 하갈이 강한 자가 되고 사래는 자신을 약한 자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하갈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 사래에게는 상처가 된 겁니다. 급기야는 이 아브라함의 저 모든 재산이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에게, 나중에 뒷부분에 가보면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에게 그 재산이 갈까봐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그런 사래의 모습도 나옵니다. 틀림없이 아브라함의 아내였으면서도 여전히 그 아내의 지위를 갖고 있으면서도 자녀가 없다는 그거 하나 때문에 마음이 약해져서 그 하갈의 한마디 한마디에 상처 입는 사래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만약에 사래가 그 가운데 여전히 자신이 또 여주인으로서 그 위치 가운데 담대함을 가졌으면 아마 상처를 받지는 않았을 겁니다. 마음이 이런저런 일로 힘들기는 했지만 저 하갈이 나를 경멸한다라는 말을 그렇게까지 생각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사래의 지금 마음은 하갈이 아이를 임신한 순간부터 자신을 약자라고 여기면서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상처 입은 것을 봅니다. 우리도 사실 우리가 약자라고 생각할 때, 예전에도 말씀에 나눴습니다만 우리가 상처를 쉽게 받는 이유는 내가 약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누가 더 약자라고 생각합니까? 남편은 자기가 약자라고 생각합니다. 아내들은 아내가 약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편들은 아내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내가 가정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했는데 또 이런 말을 듣다니 하면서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아내들은 내가 남편의 승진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했는데 이제 와서 아내, 남편에게 이런 취급을 받다니 하면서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그것은 모두 우리가 나 자신이 스스로 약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강한 사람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을 소유하고 모든 것을 소유한 사람이 강한 사람입니다. 이 모든 아브라함의 소유는 여전히 그 안에 사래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래의 마음은 그렇게 불안해하거나 낙심하거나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상처 입지 않아도 될 것이었는데, 사래의 마음이 자신을 약한 자로 여기는 순간 이렇게 큰 상처를 입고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으로서 여러분 상처 입고 입지 않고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상처 입지 않고 사는 건 뭡니까? 내가 강한 사람인 걸 아는 겁니다. 예수 믿는 내가, 영원한 저 천국을 소유한 내가, 모든 것을 소유한 내가 진정 강한 사람임을 알 때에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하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하는 그 모든 공격들에 대해서 담대하게, 여유롭게, 너그럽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이 강한 사람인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누리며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래는 자신이 약, 약한 자로 바뀌었다 생각하기 때문에 상처를 입었지만 하갈은 어땠을까요? 하갈도 역시 자신이 약자였습니다. 특별히 하갈은 자녀를 임신한 후에 자신의 지위가 바뀌기는 했지만 여전히 자신은 하갈이 누리던, 아, 사래가 누리던 그 모든 것을 누릴 수 없는 여종에 불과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래는, 이 하갈은 그 여종의 괴롭힘을 참지 못하고 도망갑니다. 도망가서 그가 술길 샘 곁에서 여호와의 사자를 만납니다. 여기서 이 여호와의 사자라는 말은 이 성경의 여호와의 사자로 처음 등장하는 말인데, 아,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신 건지 하나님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사자를 보내신 건지 내용이 아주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때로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사자로서 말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성경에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가 술, 길, 샘 곁에서, 이 술이라는 지명은 가나안의 모든 땅의 제일 남방 끝에 애굽과의 경계선이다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그래서 그 애굽과의 경계선, 아마 이 하갈이 자신의 고향으로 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하갈은 애굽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그 아내를 왕에게 주었다가 바로 왕에게 주었다가 다시 되찾아오면서 그 바로 왕이 이 아브라함과 또 사래에게 그 여종을 딸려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갈은 자기가 핍박받으니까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애굽으로 가려고 그 남쪽으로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그곳에서 광야에서 목이 말라 너무나 목이 마른 그때 샘물 곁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오늘 이 성경의 이야기들은 성경의 다른 곳에 있는 이야기들과 유사한 구조들이 참 많습니다. 엘리야가 또 도망하여 가다가 그 시내가에서 또 까마귀와 또 아, 저, 어, 가져다 준 그것을 먹고 그 여호와께서 다시 돌아가라 명하신 명, 명을 받는 것과 좀 유사한 구조를 지니고 있기도 하고요. 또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나중에 출애굽하는 과정과 반대 과정으로 하갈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 하갈은 자신이 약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사래의 괴롭힘을 견디지 못하고 도망갑니다. 근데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어, 내가 내 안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하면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성경에 내 자녀가 많으리라 라는 약속 남자들에게는 많이 주시는데 여자에게는 오늘 하갈에게 처음 이렇게 약속을 주신 부분이 나옵니다. 그 하갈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고통을 들으시고 고통을 살피시는 하나님, 고통을 들으시고 고통을 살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샘물의 이름을 나중에 브엘라해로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하갈의 마음은 그 마음 가운데 나는 아무에게서도 아무에게서도 도움을 받지 못한다. 심지어 그 주인의 하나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에게서도 도움을 받지 못한다 생각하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갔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기억하사 그 아브라함의 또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하갈과 그의 아들을 돌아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돌아보시는 하나님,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그가 애굽 사람이었고 그가 약속을 받은 사람이 아니었지만 아브라함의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으로서 비록 그가 그 아들에 대한 것이 또 여러 가지 해석들이 물론 있지만 그 하나님께서 그 아픔을 들으시고 그 고통을 살피시고 그 그를 돌아보사 그를 다시 돌아가게 하시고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됩니다.
오늘 사래를 보고 또 하갈을 보면서 그들이 자신이 약자라고 생각했을 때 서로에게 큰 상처를 받았던 두 사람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상처받지 않고 사는, 상처를 능히 이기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사래의 입장에선 사래의 입장대로, 하갈의 입장에서는 하갈의 입장대로, 우리 역시도 내가 사래의 지위에 있으면서도 여전히 상처를 받고 하갈의 지위에 있으면 하갈의 지위에서 여전히 상처를 받는 것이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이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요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살피신다는 것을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상처를 받지 않고 상처를 능히 극복하며 이기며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해볼까요? 우리는 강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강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는 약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강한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아브라함을 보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면 그 약속을 끝까지 믿고 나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담도, 첫사람 아담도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을 때 그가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지켰더라면, 곁에서 하와가 아무리 어떤 말을 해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은 이것이다 하고 말씀을 지켰더라면, 어떻게 보면 오늘의 지금 이 세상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죄와 아픔이 없었을 수도 있겠지요. 오늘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으면 그가 하갈 카드, 거짓된 카드, 잘못된 카드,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지 않은 그런 카드를 쓰지 않아야 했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순간순간 하갈 카드가 생각납니다. 순간순간 하갈의 방법으로 하갈을 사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내게 명하신 그 방법대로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비록 당장은 어려워 보이고 방법이 없는 것 같고 우리 가운데 그 어떤 해답이 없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약속을 믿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이삭을 주십니다. 여러분이 약속을 믿고 기다리면, 약속을 믿고 정직하면, 약속을 믿고 순결하면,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삭을 주실 겁니다. 여러분, 당장에 하갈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갈의 방법을 누군가 제안했을 때 거절할 수 있는 담대함과 능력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갈을 거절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에게 이삭을 주시리라 믿음입니다. 우리 한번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해 볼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삭을 주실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삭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실 이삭을 바라보면서 하갈의 방법을 쓰지 않고 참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